영등포구가 생활임금심의위원회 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18일 구청 회의실에서 열린 이번 회의에는 조길형 구청장과 생활임금심의위원회 위원 등 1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신규 위원을 위촉하고 2017년 영등포구의 생활임금액 수준을 논의했습니다. 한편 생활임금은 서울의 주거비, 교육비, 물가 수준 등 지역 특성을 반영해 실제 생활이 가능한 최소한의 근로자 임금으로 구청과 관련 기관 소속의 직접 채용 근로자들에게 적용되며 구는 작년에 생활임금 조례를 제정 및 공포해 시행하고 있고 매년 생활임금안이 새롭게 수립됩니다.